자, 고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삼월 학평이 머지 않았죠. 머지 않았는데 어, 일 학년이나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의미가 있나 싶은데, 삼 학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첫 시험이고 하다 보니까 좀 잘 보면 기분이 좋죠. 어, 기분 좋으니까 좀 자, 이제 수학 문제를 어떤 순서로 풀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일단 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뭐 정해진 순서란 게 없어요. 순서가 정해진 거는 결코 아니에요. 아닌데 그 좀 아무래도 좀 상식적인 선에서 당연히 이 쉬운 거부터요. 어려운 거를 순서대로 풀어 나가는 게 아무래도 뭐 조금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겠어? 어, 상식적으로 훨씬 낫겠죠, 그게. 그래서 그 수학 시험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까지 보던 수학 시험지랑은 약간 양식이 살짝 틀려요. 어떻게 틀리냐면, 자, 이제 공통이랑 선택이 나뉘어요. 공통 선택이 나뉘어. 공통은 수원 수투죠. 수원 수투. 그 다음 선택은 확통, 미적, 기하 셋 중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 거겠죠. 선택해서 여덟 문제 푸시면 되는 거예요. 공통은 스물두 문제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? 아, 그 중에서도 이제 공통 객관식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가 공통 객관식, 이제 십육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가 공통 주관식, 그리고 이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가 선택 객관식, 선택 주관식은 이십구, 삼십 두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어떤 순서로 풀 것인가? 어떤, 어떤 순서로 풀 것인가? 그 이제 내가 노란색으로 써놓은 거 있잖아요. 얘는 쉬운 거예요. 아주 쉬운 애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, 얘네 같은 경우는 살짝 어려운 문제들. 뭐 소위 말하는 준킬러 문항이죠. 아니, 물론 이제 시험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일반적으로 이렇다는 거야. 그 다음에 빨간색 같은 경우, 얘랑 얘 같은 경우는 뭡니까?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뭐 가장 어려운 문제죠. 네. 가장 어려운 두 문제인데, 그러면 일단, 일단은 이 쉬운 애들부터 다 처리를 하라는 겁니다. 쉬운 애들부터 일단 다 처리를 하세요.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제 후루룩 풀고, 십육, 십구 이 네 문제 또 후딱 풀고, 그 다음에 이십삼부터 이십칠까지 또 후딱 공략을 해냅니다. 어. 그래서 이, 이거부터 풀라고 하는 이유가 일단 쉬운 거를 풀어놓으면 아무래도 좀 마음이 편하죠. 심적으로 좀 편하기 때문에 얘를 다 풀고 난 다음에 이제 파란색 준킬러 문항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까지 다 풀었어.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? 얘로 가냐? 얘로 가냐? 얘로 가냐? 그거는 뭐 본인의 자유겠죠. 근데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? 나라면 이십팔, 이십구, 삼십 이 선택 세 개를 다 처리할 거예요. 이, 이 세 문제를 다 처리할 거야. 어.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? 나는 이십, 이십일로 갈 거예요. 이 두 개를 처리합니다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 네 개로 갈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냐면요. 어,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찍을 수가 있잖아요. <laughs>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오분의 일의 확률이니까. 아니, 물론 주관식은 못 찍냐? 찍을 수 있어요.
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잘 찍으면 되겠지만 그건 확률적으로 이제 너무 희박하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객관식부터 다 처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십오, 이십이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시간 확보가 돼야 돼요. 그리고 얘는 또 어렵기 때문에 시간 확보가 충분히 돼야 되는데 이제 시간이 확보가 됐다. 이제 그러면 이제 둘 중 뭘 건드리냐? 뭐 둘 다 풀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현실적으로 어렵다 쳤을 때 이십이부터 그래도 한번 건드려 보는 게 낫지 않겠나요? 이십이 번 문항이 사실 예전 가형 삼십 번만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건드려 볼 만한데 어쨌든 이십이 번부터 뭐 풀어보고 십오 번은 뭐야? 찍을 수 있잖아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이제 쉬운 것부터 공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려운 거 주관식부터 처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객관식으로 가신 다음에 이 두 개는 뭐 시간이 되면. 자, 그래서 일단 내가 말로만 설명하니까 조금 와닿지가 않죠. 그래서 직접 이제 문제지, 시험지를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작년 수능 문제지고요. 이게 뭐, 뭐 다다음 주에 본 거는 뭐 교육 삼월 학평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거라서 약간 좀 문제 난이도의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뭐 양식은 뭐 똑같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볼게요. 일단 일, 이, 삼, 사 이거 후딱 푸셔야 돼요. 뭐 막혀서는 안 돼. 그 다음에 오, 육, 칠. 어, 오, 육, 칠 후딱 푸시고 팔, 구, 십까지 후루룩 푸셔야 돼요. 절대 막혀서는 안 돼요. 여기까지. 막히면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지. 어, 여기까지 그냥 진짜 거침없이 푸셔야 돼요. 자, 풀었다 치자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넘기면 이제 사 페이지부터 이제 십일 번이 나오죠. 십일 번부터는 이제 이, 조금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는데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해요. 뭐 쉬울 수도 있어요. 쉬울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넘기세요. 일단 넘기세요. 일단은 넘기세요. 일단 넘기시고, 넘기시고 어디로 가냐? 십육 번으로 가세요. 십육 번. 이제 주관식이죠. 주관식. 여기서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이 네 문제를 후딱 후딱 푸십니다. 후딱 푸세요. 그리고 이십 번부터 일단 넘기세요. 아니, 물론 사실 이십 번도 어려울 때가 있고 쉬울 때가 있는데 어, 모르겠어요. 뭐 삼월 학평 어떻게 될지 모르지. 근데 뭐 일단 어렵다고 가정을 하고 일단 넘기세요. 일단 넘기십시오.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? 자, 선택으로 갑니다. 선택. 확률과 통계. 뭐 확통을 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미적을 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기하를 한 친구들도 있겠죠. 근데 뭐 뭘 선택했든지 간에 일단 이십삼 번으로 갑니다. 이십삼 번 후딱 후딱 그리고 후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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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 푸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십팔 번부터가 이제 살짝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, 이제 이십칠 번까지 이거 다 풀었죠. 그럼 이제 쉬운 건 다 처리했잖아. 이제 찌끄레기들, 잔챙이들 다 처리한 거잖아. 그럼 이때는 이제, 이제 뭐 앞으로 가도 되고 그냥 요걸 바로 풀어도 되는데 나라면 이제 이십팔부터 풀 겁니다. 이십팔, 뭐 이십팔은 뭐 일반적으로 크게 어렵진 않거든. 그래서 이십팔 처리. 그 다음에 이십구, 삼십 총 이제 이 얘, 얘, 얘 준킬러 세 개를 처리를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?
그 다음에는 이제 이십 번 이제 남겨놨던 놈 얘를 풉니다. 이제 후딱 풀어. 후딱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이를 풉니다. 이십이를 풀어주세요. 사실 이 두 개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약간 난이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공부 열심히 했으면 풀 수 있는 수준일 거야. 자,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. 이십이는 이제 가장 어려운 문제니까 일단 남겨두고, 자, 이 네 문제를 처리합니다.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. 얘 네 문제를 이제 처리를 하셔야겠죠. 얘 네가, 이 네 문제는 아마 후딱 풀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아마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라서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, 그래서 이 네 문제를 후루루, 아, 후루루루는 아니죠. 어, 최대한 열심히 깔끔하게 푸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제 시간이 나면, 남으면 이제 딱 두 문제가 남는 거죠. 이제 십오랑 이십이 이 두 문제가 남는데, 사실 이거는 뭐 시간 확보가 됐을 때 얘기죠. 시간 확보가 돼야 뭐 풀지, 풀든 말든 할 텐데, 만약에 뭐 시간이 뭐 조금 남았어. 근데 두 문제 다는 못 풀겠어. 둘 중 하나만 풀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이십이를 그래도 한번 건드려 보시는 게 낫, 맞지 않을까 뭐 생각은 들어요. 뭐 모르죠. 십오 번이 너무 좀 쉬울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십이를 푼다 쳤을 때 이제 십오는 뭐 찍을 수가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도 뭐 찍을 수가 있으니까 뭐 좀 마지막에 풀라고 한 건데, 뭐 어쨌든 간에 뭐 뭐부터 풀든지 뭐 그거는 뭐 일단 뭐 이십칠까지는 다 처리하라는 거죠. 이십칠까지는 그냥 알아서 다 처리하시고, 이제 여기 이십팔 번으로 갈지 아니면 이십으로 갈지 아니면 이제 십일로 갈지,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선택을 잘 하시면 되겠죠. 뭐 결국에 핵심은 뭐야? 일단 쉬운 거, 쉬운 거부터 다 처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거로 가시는 게 맞겠죠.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막 일 번부터 이제 삼십 번까지 풀면 약간 이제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이제 쉬운 거부터, 쉬운 거부터 어려운 것까지 처리를 하시면 아무래도 점수를 조금 더 올릴 수가 있다는 거야. 아시겠죠? 아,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객관식 있잖아요. 객관식. 얘는 이제 찍어, 찍을 수가 있잖아요. 찍을 수가 있는데 얘도 이제 찍는 요령이 좀 있거든요. 이거는 뭐, 이건 뭐 다시 영상을 뭐 찍어 볼게요. 뭐 찍, 어쨌든 간에 어, 삼월학평 좀 최대한 좀 잘 보시고 좀 최선을 다하세요. 화이팅 하십시오. 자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